59쪽 해보면 맨 처음에 사각형이 있지.
네.
사각형은 말 그대로 각이 이렇게 4개 있고 변이 4개 있는 걸 사각형이라고 그래, 맞지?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사다리 꼴이 되지? 우리가 뭘 사다리 꼴이라고 해? 적어도 한 쌍 이상은 평행해야 돼. 그걸 사다리 꼴이라고 해. 그러니까 사각형이 사다리 꼴이 되고 싶으면은 한 쌍은 평행을 해야 되는 거지. 한 쌍이. 근데 이제 평행사변형도 있죠. 사다리꼴은 한 쌍만 평행해도 돼. 근데 평행사변형은 어떻게 돼야 돼? 평행사변형은 두 쌍이 다 어떻게 돼야 되지? 두 쌍이 다 평행한 걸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하죠.
평,
맞죠? 이렇게. 응. 하나 그 짚고 넘어가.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에 어떤 성질이 있었지? 여기랑 여기 이제 길이 같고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이 서로 이등분하지. 이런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이제 평행사변형인데, 근데 평행사변형에서 이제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마름모가 될 수도 있거든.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될까? 직사각형 말 그대로 뭐가 있는 거야? 직각이 있는 거야. 다음, 직각을 다 가져야 되지. 평행사변형도 이게 아니, 직사각형도 이게 평행해야 돼.
해,
평행하지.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다 갖고 있어. 얘도 봐봐. 이렇게 끄면은 얘도 여기 여기 길이 같고 여기 여기 길이 같아. 근데 이제 직각이라는 특징이 추가되는 거지. 평행사변형처럼 이제 두 쌍이 평행한 상태에서 한 내각이 직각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거 대각선 길이 같아 안 같아? 얘는 완전히 같거든. 얘는 이거 둘이 같고 이거 둘이 같지만 얘는 이거랑 이거랑 어때? 이것도 같아 얘네는. 그러니까 직각을 가지게 되거나 아니면 대각선 길이가 어떻게 되면 같아지면은 직사각형이 됐다고 볼 수가 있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마름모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 마름모가 되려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마름모가 되려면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될까? 마름모 하면 딱 특징이 뭐예요? 길이가 다 같아야 돼. 그러니까 평행사변 상태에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어떻거나 같거나. 왜냐면 평행사변도 마주보는 것끼리는 길이가 같아. 근데 이웃하는 것끼리까지 길이가 같아지면 뭐가 돼? 마름모가 되겠지. 그렇게 되는 거야. 아니면 대각선 어떤 특징이 있어?
수지,
대각선이 수직이 돼버리면 이제 마름모가 됐다고 볼 수 있지. 평행사변형 상태에서 말하는 거야. 맞지? 여기서 이렇게 어떤 더 추가적인 특징을 가지게 될 때, 그렇게 되겠죠. 이 길이가 같거나 아니면은 대각선이 수직이 되면은 마름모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다. 그럼 이제 제일 이제 최종 끝판왕이 뭐예요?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이 이제 되는 건데, 정사각형이 되려면 봐봐. 정사각형은 이 특징과 이 특징, 이 특징 둘 다 있어야 되잖아. 맞지? 둘 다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직사각형 입장에서는 뭐가 부족해? 길이가 달라. 그걸 보완하면 뭐가 될까?
정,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맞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한다고 하면, 아니면은 대각선이 뭐가 되면? 수직이 되면 이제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근데 마름모 입장에서는 뭐가 부족해? 직각이 있어 없어?
어,
없어. 그러니까 직각을 보완하면은 정사각형이 되거나, 아니면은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게 되면? 서로 같아지면은 정사각형이 또 되겠지. 그렇게 서로 없는 부분을 보완해주면 되겠죠. 이게 최종 끝판왕이고, 또 이 그림에서는 없는데 사다리꼴 중에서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있죠.
네.
등변 사다리꼴이 계신데, 등변 사다리꼴은 말 그대로 여기 이제 길이가 서로 어때?
같아요.
같아. 각이 어때? 같아. 근데 등변 사다리꼴이 대각선 길이는 서로 어떨까? 같아. 근데 이게 서로 이등분이 되나? 그건 아니지. 그냥 대각선 길이가 같다라는 거. 그냥 좀 이게 별개로 좀 알고 계셔야 돼. 등변 사다리꼴. 이 정도. 혹시 여기서 모르겠는 문제 있었어?
뭐.
일단 한번 해보고 갈까? 오케이.